화덕을 설치하고 맹수와 추위를 막기 위해 동굴의 입구를 넓히고 문을 달았다. 그거 소리 하지 마.
안 할 건데.
드니펜, 웹, 윌콕스, 클로스는 겨울이 오기 전에 식량을 비축해 두기 위해 사냥을 하러 다녔다. 가까운 숲을 돌아다니던 네 소년은 어느 날 사람이 일부러 파놓은 듯한 커다란 구덩이들을 발견했다. 그 프랑스 사람이 파놓은 함정일 거야. 이런 방법으로 짐승을 잡았군. 그 사람은 총이 없었던 걸까? 이 함정은 우리에게도 유용하겠는걸. 총알도 아낄 수 있고. 윌콕스가 구덩이에 나뭇가지들을 얼기설기 엇갈려 걸치고 그 위에 흙과 낙엽을 뿌려두었다. 그 후로 윌콕스가 이 함정에 무엇이 걸렸는지 둘러보았지만 매번 허탕이었다. 그러던 어느 날 브리앙과 드니펜, 윌콕스, 서비스가 그곳을 살펴보러 갔을 때 작은 타조 한 마리가 함정에 빠져 있었다. 아하, 오늘 저녁에는 맛있는 타조 요리를 먹겠군. 브리앙이 소리치자 서비스가 함정으로 재빨리 뛰어들었다. 그리고 타조의 머리에 천을 씌우고 끈으로 다리를 묶었다. 우와, 타조 엄청 크다.
어디?
잡아당겨! 뭐야? 엄청 크지? 타조는 꼼짝없이 동굴로 끌려왔다.
우와.
진짜 크다.
<laughs> 어린이에서 어린이들이 어떻게 이렇게 생존할 줄 아네.
길들여서 말처럼 타고 다닐 거야. 스위스의 로빈슨처럼. 서비스가 흥분해서 말했다. 길들인다고? 쉽지 않을걸? 당장 먹이도 구해주어야 하고. 드니펜이 어림없다는 투로 이야기하자 서비스는 자신있게 말했다. 풀이나 나뭇잎을 모아다 주면 돼. 그렇게 해서 타조는 가까스로 목숨을 구할 수 있게 되었다. 얘들아, 그런데 정말 서비스가 타조를 길들일 수 있을까? 소년들은 모두 배꼽을 잡고 웃었다. 소년들은 서비스가 끈으로 타조의 목을 묶고 타조를 타고 다닐 날이 언제쯤일까 상상했다. 이렇게 해서 동굴의 보금자리를 마련하는 일이 어느 정도 끝났다. 너무 바쁘고 즐겁게 일했기 때문에 소년들은 자신들이 가족과 떨어져 무인도에 와 있다는 사실조차 잊고 있었다.
왜 너무 즐거워?
응? 너무 착착 일을 하고 있잖아. 집도 만들고.